여러분 안녕하세요. 슈레드바이크 대표 김태호입니다. 비엠엑스 입문을 생각하고 계신가요? 하지만 가격대는 다양하고 어떤 차이가 나는 건지 고민이신 분들이 많으시죠? 오늘은 비엠엑스의 구입 방법에 대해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조금 길 수도 있지만 제가 항상 고객님들께 설명해드리는 내용 중 가장 많이 말씀드리는 사항이며 비엠엑스를 구입 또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 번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이 비엠엑스를 입문하신다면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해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쁘고 개성 있는 모양이 좋아서 잠시 타볼까 하시면 이십만 원 이하의 모델이나 중고 또는 유사 비엠엑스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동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트릭을 꼭 한 번은 해보고 싶으시다면 비엠엑스 전문 브랜드의 완성 비엠엑스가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디서 사야 하는지도 중요합니다. 조립이 아닌 세팅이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이죠. 잘못 세팅된 자전거로 타셨다간 안전사고가 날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 중고 비엠엑스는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십만 원에 싸게 잘 구입하셨다고 생각하셔서 슈레드에 방문하시고 전체 점검을 받으신 분들 중에 약 이십만 원 정도의 견적이 발생하신 분들이 허다합니다. 모든 물건에는 영혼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손 탄다고 하죠. 특히 바퀴 달린 것들은 주인이 바뀌자마자 탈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첫 단추가 잘 끼워져야 한다는 말이 있듯이 비엠엑스를 많이 조립해봤고 비엠엑스 라이더들에게 인지도가 있는 비엠엑스 전문 샵이 좋습니다. 비엠엑스 전문점에서 판매되는 완성 비엠엑스는 약 삼십만 원 후반대부터 등급별로 모델이 다양합니다. 최상급 파츠들로 커스텀을 한다고 하시면 약 이백만 원 오버의 가격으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비쌀 수도 있지만 자전거 카테고리에서는 그렇게 비싼 분류가 아니기도 합니다. 로드나 엠티비 자전거의 휠세트나 프레임은 백만 원이 넘는 높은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기도 하니까요. 비엠엑스 완성차를 구입하시고자 하는 분들에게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그렇다면 가격 차이는 무엇 때문에 나게 되는가입니다. 비엠엑스는 기어도 없고 쇼바도 없는데 왜 비싼가요? 라는 것이죠. 오늘날에는 기술이 발달하고 소재와 가공법이 발달해서 무게적인 면에서는 큰 차이가 나지 않기도 하며 간단히 말씀드린다면 가격대가 높을수록 잘 구르고 탄성이 좋으며 튼튼합니다. 등급별 가격 차이가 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세 가지 분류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크게 비엠엑스 몸체인 프레임과 핸들바, 그리고 포크의 소재에 chromoly라는 재질이 얼마나 함유되어 있냐, 그리고 베어링이 얼마나 잘 구르고 정비성과 내구성이 좋은 소재가 적용되느냐, 마지막으로 충격을 흡수하는 wheelset이라는 부분에 림이라고 불리우는 파츠는 무슨 차이가 있느냐, 이렇게 세 가지 분류로 크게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high-ten steel과 chromoly 재질. 쉽게 말씀드려 쇠, 철로 보이는 뼈대 parts들은 high-ten steel과 chromoly 재질로 구성됩니다. High-ten steel은 텐션과 강도를 더 높인 철 steel 제품이며 탄소강에 니켈, 크롬, 망간, 규소, 구리 등을 첨가하여 인장 강도를 늘린 고장력 강입니다. 일반 철에 비해 엄청나게 튼튼하지만 탄성은 많지 않습니다. Chromoly는 크롬 몰리브덴 강이라고 불리우며 탄소강의 경도와 인성을 늘려주는 크로뮴과 단조성과 피삭성을 늘린 몰리브덴을 첨가하여 인장 강도를 늘린 합금강을 말합니다. High-ten steel에 비해 탄성이 좋고 변형이 적으며 세 배 이상의 인장 강도가 특징입니다. 또한 high-ten보다 얇은 tubing으로 제작할 수 있어 프레임 무게가 가볍고 탄성이 좋습니다. Chromoly 소재에 열처리와 더 좋은 소재가 추가된 high-end parts들이 애프터마켓용으로도 출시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튜닝 parts 프레임은 단품으로 사십에서 오십만 원이 호가하는 고가이기도 합니다. 서스펜션이 없는 비엠엑스는 트릭 후 발생되는 충격이 고스란히 몸으로 전달되기 때문에 경력이 쌓일수록 full chromoly 애프터마켓용 프레임으로 업그레이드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두 번째, unsealed와 sealed 베어링. 베어링은 unsealed 방식과 sealed 방식으로 나뉩니다. Unsealed는 오픈 타입으로 내부에 적용되는 구리스가 오염되기 쉽고 베어링을 잡아주는 커버가 풀리기도 하여 주기적인 관리가 필요하죠. 하지만 sealed 방식은 밀폐되어 있어 구리스가 오염될 일이 없고 수명을 다할 때까지 별도 관리가 필요 없습니다. 튼튼하고 구름성이 좋은 구조입니다. 또한 비엠엑스처럼 횡측에서도 진동이나 충격을 많이 받는 장르는 sealed 베어링이 더 좋은 것은 사실입니다. 따라서 sealed 베어링에 적용된 등급이라면 정비 스트레스를 덜 받고 연습에 집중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더블 림과 싱글 림. 말 그대로 림의 구조가 한 겹이냐 두 겹이냐의 차이입니다. 두 겹으로 구성된 림이 훨씬 더 충격 흡수력이 좋고 휨 현상이 덜하겠죠. 림의 소재는 칠십 계열과 육십 계열의 알루미늄이며 숫자가 높을수록 높은 등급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사항 외에도 완성차를 구성하고 있는 소파츠들, 브레이크, 페달, 그립, 타이어 등등에서도 가격에 따른 등급 차이가 납니다. 물론 상위 모델로 갈수록 애프터마켓용 parts들이 더 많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세상에 싸고 좋은 것은 없습니다. 비싸면 좋을 것이라는 것은 알지만 예산에 대한 고민이라는 한 가지 걸림돌은 꼭 발생합니다. 자신의 멋진 앞날의 모습을 상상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약 네 가지 분류로 비엠엑스를 선택하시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행의 비중이 많고 사람들의 시선을 끌고 간단한 트릭 정도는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삼십에서 사십만 원대 모델 또는 예산 안에서 마음에 드는 컬러로만 선택하셔도 충분합니다. 두 번째, 가격대가 높은 모델이 좋은 건 알겠지만 아직은 금액적으로 약간 부담스럽고 일단 시작해 보았다가 추후에 본격적인 재미를 붙이면 업그레이드를 할 계획이다 라는 분들은 사십에서 칠십만 원대 모델을 추천해 드리고요. 세 번째, 중복 투자는 싫다, 이왕 사는 거 오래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팔십에서 백오십만 원대까지 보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단 한 대뿐인 커스텀 나도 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예산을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를 잡으시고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온라인에서 판매되는 인기 상품들은 가격적인 면에서 저렴한 삼, 사십만 원대 모델이 가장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 사십만 원대 모델을 보시고 직접 매장에 오셔가지고 보고 결정하신다는 분들은 대부분 약 십만 원 정도는 위의 모델을 구입해 가시곤 하십니다. 이는 즉 실제로 보시고 상담 받으시면 몰랐던 사실도 알게 되시고 전시되어 있는 상위 모델들을 보시다 보면 눈높이도 올라가시게 되며 외관적으로 풍기는 느낌이 확실히 다르다는 것을 느끼시기 때문이죠. 가격대가 낮은 완성 비엠엑스는 추후 프레임을 교체하시고자 할 때 예상치 못한 문제점들이 발생되곤 합니다. 프레임만 교체하면 될 줄 알았는데 베어링의 규격들이 호환되지 않아 이십에서 삼십만 원 정도가량의 추가 비용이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추후 프레임 교체나 업그레이드를 고려하신다면 최소 사십만 원대 후반 이상의 모델로 시작하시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가벼운 비엠엑스라고 처음부터 기술이 잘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비엠엑스의 무게가 가벼우면 보다 기술 연습을 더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예를 들어 아령 십 킬로그램짜리를 열 번 드는 것보다 팔 킬로그램짜리로 든다면 열세 번 정도는 들 수 있다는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약 오 년 전에는 저가형 모델과 상급 모델이 무게 차이가 꽤 많이 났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사십만 원대 완성차와 커스텀을 조립한 최상급 모델과 단지 무게만 비교했을 때는 큰 차이가 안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눈에 보이지 않는 탄성과 내구성은 차이가 많이 나겠죠. 그만큼 기술이 많이 발달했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무게가 아닌 세팅으로 예를 들면 핸들바나 프레임 사이즈 변경 튜닝 등으로 좀 더 가볍고 편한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추후에 커스텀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비엠엑스의 장르에는 flatland, 레이싱, dirt, park, street 이렇게 다섯 가지로 분류됩니다. 각기 다른 셋업이 필요한 장르이지만 파크와 스트리트 장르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동영상으로 많이 접하고 계신 장애물을 넘거나 기물을 이용해서 점프를 하고 길거리를 활보하며 멋지게 트릭을 하는 장르는 street, park 장르이며 현재 비엠엑스 시장에서 가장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장르입니다.
더불어 완성 비엠엑스 상품 설명을 보시다 보면 모델명에 티티라고 써있는 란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티티란 top tube의 약자로 프레임의 맨 위에 파이프 사이즈를 뜻하며 일반적인 프리스타일 장르에서는 이십 인치부터 이십일 인치까지 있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옷이나 신발에도 사이즈가 있듯이 자전거에도 사이즈가 있습니다. 이십 인치부터 이십 점 오 인치 top tube까지는 신장 백육십 센티미터에서 백팔십 센티미터, 그리고 이십일 인치 top tube는 신장 백칠십 센티미터에서 백팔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키가 크신 분들에게 적합하지만 비엠엑스는 프리스타일 장르이기 때문에 자신에게 딱 맞는 사이즈를 처음부터 선택하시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짧으면 반응이 빠르고 길면 안정감이 있다고 보셔도 무방하며 일단 처음 구입하신 비엠엑스가 베이스가 되어 추후에 프레임을 변경하거나 파츠들을 업그레이드하면서 geometry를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큰 고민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더불어 프레임에는 top tube 말고도 각도나 rear end 길이에 따른 다양한 세팅법도 있으며 추후 프레임을 업그레이드 하실 때 선택할 수 있는 사항입니다. 이에 대해 더 자세한 설명을 받고자 하신다면 슈레드 오프라인 스토어 방문을 권장합니다. 액세서리. 사실 비엠엑스를 처음 입문하실 때는 별도의 액세서리나 튜닝 파츠가 필요 없습니다. 휠 옆에 툭 튀어나와 난간에 거는 그라인드라는 기술을 할 때 필요한 부품을 peg라고 불리우는데요. 이 peg는 가장 기초 기술인 바니 홉이라는 점프 트릭을 어느 정도 연습하시고 grind trick을 구사하고자 하실 때 장착해도 늦지 않습니다. 오히려 처음에 장착하면 비엠엑스의 총 무게가 늘어나게 되어 바니 홉 연습에 도움이 되지 않기도 합니다. 보호대는 하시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저도 처음에는 완성 비엠엑스로 시작했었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교체, 업그레이드를 했고 결국에는 어느새 제 비엠엑스도 커스텀 바이크가 되어 있었고요. 방 한 구석에는 제가 사용했던 부품들이 굴러다니며 한 대를 더 만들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 뒤부터 지금까지 full custom 비엠엑스를 타며 일 년에 약 이 회에서 삼 회씩 프레임과 소 파츠들을 교체하면서 즐기고 있습니다. 트릭하는 것도 물론 재밌지만 비엠엑스 파츠를 변경하면서 새로운 세팅값을 느끼시는 것도 또 다른 즐거움이기도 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수많은 상담을 해드리면서 제가 항상 강조해드리는 부분은 본인이 사용할 수 있는 예산 안에서 마음에 드는 컬러로 입문을 하시는 게 가장 쉽고 간편합니다. 중복 투자가 고민되신다면 중상급용 모델로 시작하시는 것이 가장 좋으며 삼, 사십만 원대 모델로 시작하셔서 추후에 더 재미를 붙이시고 업그레이드가 필요한 상황이 발생하면 그때 고민해도 늦지 않습니다. 제가 초보 시절 아는 고수분이 해준 말 중에 아직도 기억에 남는 말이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 맞는 모델을 구입하고 일단 뛰어 입니다. 한 시간이라도 더 연습한 라이더는 내일 사기로 한 라이더보다 조금이라도 높게 뛸 수 있을 것입니다.
비엠엑스는 불편한 자전거입니다. 로드처럼 빠르지도 않고 엠티비 자전거처럼 푹신한 쇼바가 있지 않습니다. 자동차를 예를 들면 페라리나 람보르기니 역시 편의성과는 거리가 먼 스포츠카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열광하고 드림 카로 불리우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스포츠카의 불편하고 낮은 시트에 앉아서 편안함을 생각하며 드라이빙을 하진 않겠죠. 빠른 response와 날카로운 코너링, 그리고 불편하고 위험할 수 있지만 그 행위로 인해 느낄 수 있는 것들이 카타르시스가 아닐까요? 다행히도 비엠엑스는 페라리보다 구입하기 쉽습니다. 인간의 마음속에는 누구나 할 수 없는 특별한 무언가를 하고 싶은 욕망이 있다고 합니다. 그 매력이 무엇인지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경험하시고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추가적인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슈레드바이크를 방문해 주시거나 유선으로 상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shredding.